아, 어, 어 이렇게 한다고 흡음이 되겠니? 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일 차 물량이 완판된 Antec의 소음 잡는 케이스 아니죠. 소음이 없는 나만의 컴퓨터를 원하신다면 요 케이스를 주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시죠. 바로 Antec의 P 십 FLUX 제품입니다. 짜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면이 굉장히 깔끔하죠? 옆면도 깔끔하고 그리고 이쪽도 깔끔합니다. 강화유리가 없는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떻게 보면은 다 이쪽이든 이쪽이든 강화유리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아예 없다. 대신에 무엇이 들어있냐면 짠! 흡음 재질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도 들어가 있고 위쪽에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안쪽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옆면도 당연한 얘기지만 흡음 재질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FLUX 제품이잖아요. FLUX. 이 FLUX 제품이라는 게 뭐냐면은 우측 사이드 패널에서 공기를 끌어와서 쿨링을 도와주는 녀석이라 보면 됩니다. 짠! 요렇게 지금 구멍이 뚫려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짠! 보이시죠? 제 얼굴이 잘. 요거 먼지 필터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건데, 요게 하는 역할이 뭐냐면은 지금 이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쿨러가 여기에도 장착이 됩니다. 장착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공기를 빨아들이는 거죠. 지금 장착한 사진의 이 부분을 보시면은 이쪽에서 공기를 빨아들인다 라고 하는 식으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케이스 전면을 보시게 되시면 이렇게 빵! 전면도 이렇게 열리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전면에도 이렇게 흡음 재질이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여기 쪽에서도 흡입 한번 되고 이쪽 부분은 쿨러가 짠 달려 있습니다. 그럼 요거는 뭐냐? 요거는 먼지 필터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게 먼지 필터가 하나가 더 있고 이 뒤쪽으로 하나가 더 장착이 됩니다. 그래서 이중으로 먼지 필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여기 쪽은 열고 쓰셔도 상관없고요. 지금 얘를 먼지 필터를 떼고 쓰라는 소리가 아니고 지금 얘를 이렇게 닫고 쓰셔도 공기 흡입은 됩니다. 어디로? 옆으로. 그리고 이쪽으로, 양쪽으로 다 공기 흡입은 된다라는 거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렇게 열어서 사용을 하셔도 공기 흡입은 잘 되고 닫고 쓰시게 되시면 더욱더 조용한 컴퓨터 생활을 만끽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물론 뭐 가끔가다 그런 분들 계세요. 왜 컴퓨터에 오디디, 그러니까 내장 그래픽카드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삥 누르면 아 하고 나오는 거, 그게 오디디인데 씨디롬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요. 그것도 장착이 가능하게끔 옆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오디디를 잘 안 쓰는 거는 맞아요. 확실히 신경 쓸 부분은 아닙니다. 어찌됐든 우리가 요 케이스에서 신경을 써야 될 거는 흡음, 그러니까 소리를 얼마나 잘 잡아주느냐 그 부분이고, 그리고 잘 잡아주면서도 얼마나 쿨링이 잘 되느냐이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요 흡음이 있지만 Flux라는 모델을 사용을 하여 밑에 쪽에서 공기를 한 번 더 땡겨와주는 요 센스 아이디어 아주 좋습니다. 물론 반대로 그런 얘기도 하실 수 있어요. 요 구멍 때문에 소리가 더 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완전히 꽉꽉 막혀 있는 것보다 소음이 좀 더 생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꽉꽉 막혀 있는 것보다 소음이 조금 덜하지만 그래도 쿨링을 도와주는 게 요게 있다라는 말은 무엇이냐면 고사양의 컴퓨터를 감해도 절대 무리 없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컴퓨터는 라이젠 오천구백 엑스가 장착되고 크라켄 엑스 칠십삼 삼 열 수냉 쿨러가 장착된 총 사백육십만 원 정도의 컴퓨터입니다. 케이스는 Antec의 P10 FLUX 제품이 들어갔기 때문에 조용하고 깔끔한 쿨링 환경을 나타낼 수 있는 케이스는 맞습니다. 사진 보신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거기다가 알티엑스 삼공구공에 씨피유는 라이젠 삼천구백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발열 많이 나는 제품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온도는 좋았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쿨러를 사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상단 부분에 아예 쿨러를 박는 위치가 없습니다. 결론은 뭐냐면은 삼 열 수냉 쿨러를 크라켄 같은 걸로 사시면은요, 굳이 추가 쿨러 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분도 엑스 칠십삼이라고 하는 수냉 쿨러를 하나 장착하여서 전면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착이 깔끔하게 들어갔고요. 요 수냉 쿨러 자리에는 이백사십, 이백팔십, 삼백육십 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수냉 쿨러 신경 쓰지 말고 원하시는 거 구매하시면 되시고요. 공냉 쿨러는 백칠십오까지 가능하지만 개인적으로 이렇게 다 막혀있는 케이스 같은 경우는 공냉 쿨러를 조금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흡음 재질이 들어간 케이스를 사용하실 때는 어지간하면 수냉 쿨러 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냉 쿨러 말고도 그래픽카드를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래픽카드를 뭐 전면에 수냉 쿨러를 넣든지 말든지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다 호환돼요. 그리고 이 제품에 또 재밌는 거는 바로 요겁니다. 피더블유엠이라고 해가지고 요 허브가 있는데 요 허브 같은 경우는 총 여섯 개까지 피더블유엠을 지원합니다. 피더블유엠은 말 그대로 풍량 소리를 줄이는 건데 선풍기에 미풍, 약풍, 중풍, 강풍, 최강풍, 터보풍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팬 속도를 컨트롤 해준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거에 여섯 개까지 진행돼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요, 삼 열 수냉 쿨러로 가면은 허브가 모자라니까 이 열짜리로 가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이 열짜리, 음... 백사십 밀리미터 크라켄의 엑스 육십삼을 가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그냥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팬 두 개로 달린 수냉 쿨러 가성비 제품으로 가셔도 나쁘지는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FLUX 제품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하단의 쿨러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착이 이렇게 돼서 밑에 쪽에서부터 올라옵니다.
그리고 지금 뒷면을 보시는 것처럼 이쪽 선정리 홀이라든가 그런 게 굉장히 잘 나와 있고 찍찍이도 붙어 있기 때문에 선정리하기에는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막 케이블 타이로 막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지금 제가 어떻게 보면은 오천구백에 삼공구공이라는 전체적인 조합으로 사백육십만 원 정도의 조합을 요 케이스에 한번 조립을 해봤었는데, 사실 그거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요 케이스 리뷰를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그날 눈이 엄청나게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촬영을 못했어요. 고객님께 먼저 나가는 게 먼저라서 어쩔 수 없이 사진만 몇 장 찍고 고객님께 출고했다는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요 케이스를 조립하면서 느꼈던 점, 첫 번째, 이렇게 꽉꽉 막혀 있으면 온도가 너무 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 실제적으로 돌려본 결과 온도는 굉장히 착했습니다. 하지만 수냉 쿨러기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잠깐 미치고, 이걸 공냉 쿨러로 했을 때는 어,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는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공냉 쿨러로 한다고 하더라도 요 Flux의 아이덴티티인 우측 하단 패널에서 끌어오는 요 공기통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공냉 쿨러로도 나름대로 선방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가격대가 팔만 육천 원으로 엄청나게 비싼 가격대를 가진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공냉 쿨러를 사용한 조용한 컴퓨터를 맞추기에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케팅적인 요소로 굉장히 잘 잡았어요. 실제로 옆면 다 가려져 있는 안 보이는 케이스들 찾으시는 분들 많거든요. 휘황찬란하지 않아도 되니까 조용했으면 좋겠고 껌껌했으면 좋겠고 있는 듯 없는 듯 비싼지 안 비싼지 모르게 그런 것들 되게 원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한 케이스가 요 제품이라고 생각이 하고요. 또 하드디스크도 세 장까지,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여섯 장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하드가 많으신 분들도 고를 만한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요 Antec의 FLUX 사일런트 P 십이라는 요 제품은 일 차 물량이 완판됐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다들 고팠던 거야. 엘이디만 휘황찬란하니까 엘이디 없는 게 가격적인 부분 싼 게 고팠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Antec에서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지 않았습니까? 그죠? 이 차 물량은 이제 준비하시고 계시다니까 조금 더 기다려주시면 이 차 물량 들어올 거고요. 이 차 물량 들어왔을 때는 이 케이스로 골라서 여러분의 컴퓨터 구성해 보시는 것도 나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조군이었고요. 혹시라도 조립 컴퓨터 관련 견적문의나 구매 문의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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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컴 점 씨오엠 또는 아래쪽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일 대일 맞춤 상담으로 용도와 예산에 맞게 깔끔하게 견적부터 구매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군이었어요. 뿅! 근데 확실히 오천구백에 어, 삼천구십이라는 그래픽카드를 장착하고 조립을 해봤을 때 온도가 정말 괜찮게 나왔어요. 어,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케이스 살만합니다.